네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민튜브입니다. 오늘 4월 2일자로 본서버 체험 모드에 겐지 우클릭 버프가 있었어요. 물론 이거는 본서버 훈련장이기 때문에 버프가 아직 적용은 안 됐어요. 근데 비교를 위해서 제가 지금 우클릭을 한번 써볼게요. 본서버는 우클릭이 이렇게 조금씩 느리게 나가는데 이게 평균이죠. 지금 현재 본서버 체험 모드에는 훨씬 더 빠르다고 하네요. 이게 얼마나 빠르게 패치가 됐는지 제가 체험 모드에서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바로 보러 가실게요. 이거 눈은 그대로네. 만우절 때만 이 눈이 이런 식으로 달리는 줄 알았더만 그게 아니네. 암살 애쉬컷. 아니다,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아, 겐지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 겐지 체력을 좀 늦게 봤어. 다시 또 고지대. 좌클릭은 패치가 안 돼서 아, 나 못 잡았다. 하나 컷. 근데 뭐 좌클릭은 패치가 없는데 이런 탱커들 근접해서 잡을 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겐지가 용검도 빨리 차고 마무리 능력도 더 많이 생기고 확실히 겐지가 어느 정도 똥캐가 되긴 했어요. 똥캐가 되긴 했는데 재밌어서 하는 거지. 다들 알잖아요 그거. 이 겐지만한 캐릭터 오버워치 없는 거 다들 알죠? 자, 또 암살 메르시 컷. 저거 아나는 뭐해? 야, 나 죽겠는데? 제발. 나이스. 우리 메르시가 힐 잘 준다. 암살 쓸 때도 한번 우클릭 두 번 맞추고 암살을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그거잖아요. <laughs> 온다. 애쉬 사운드가 들리기 시작했고, 메르시. 와, 메르시. 아, 이거 뭐야, 실수했네. 아, 사실 용검은 안 뽑겠습니다, 지금. 용검 뽑으면 암살을 못하니까. 아, 까비. 뭐야. 이제 용검. 메르시까지 되고. 보세요. 한번 느껴보세요. 우클릭 꾹 누를게요. 좀 빠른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표창 30발에다가 이 우클릭 10번 쓸 수 있는데 이거 탱커들한테 진짜 다 맞춘다고 생각을 하면은 상당히 용검 빨리 차고 또 한타에서 조금 더 힘싸움이 강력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근데 여러분들 이번 패치 이후에 확실히 프레임 드랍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저 한 150이랑 막 130대도 떨어지고 막 은근히 버벅이는 것도 많아요. 저 친구도 신나가지고 우클릭으로 막 쏘는 거 봐.
어? 나 라인 어디 갔어? 자리 어디 갔지? 아, 잡았구나. 일로와, 일로와. 확실히 우클릭이 빨라지니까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. 방벽 더 빨리 부술 수 있고 또 가까이 붙었을 때 딜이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질풍참 우클릭 우클릭 콤보도 나올 수 있겠네요. 확실히 빠르다. 메르시 일로와. 이거 확실히 겐지를 조금 미숙하게 다루시는 분들이 크게 체감하실 것 같아. 특히 미숙하게 다루시는 분들은 우클릭 계속 쓰면서 앞에 계속 붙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이 오히려 크게 체감하지 않을까.